정의당은 이번 선거에서 거대 정당들의 비례위성정당 경쟁으로 아주 어려운 선거를 치렀습니다. 그렇지만 정의당 국민을 믿고 최선을 다했습니다. 이제 국민의 뜻을 겸허히 기다리겠습니다. 출구조사는 이전에도 많은 오차가 있었기 때문에 실제 결과는 더 나으리라고 기대를 합니다. 이번에 투표율이 매우 높고 또 그동안에 이른바 무당층으로 분류됐던 분들이 투표에 많이 참석을 하셨는데 비례위성정당에 대한 평가를 위해서 투표에 참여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정의당 밤새 국민의 뜻을 겸허히 지켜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교섭단체 예상하셨어요?
더 이상 나중에 내일 이야기할게요. 결과 나오면 말씀드릴게요.